루미아TV의 동아
제이 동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엄마 물 뻔했고 동, 저희 남동생 물폰을 한번 해봤습니다. 오, 이번에는 어, 이번에는 어, 한번 아빠의 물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잼못타를 한번 깨보겠습니다.
네,
잼못타는 여러분, 여러분들 한번 깨봤죠? 어, 뭐야?
저희 뭐니 뭐 뭐?
왜 이렇게 빛나? 뭐야?
빛나.
몰라? 일단 가자.
그거 아세요? 언니 그거 아세요?
어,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빛나?
언니는 잼못타를 깼답니다.
맞아요. 이거 깨신 분들 깼죠?
저희 언니 깼어요.
어?
왜 머리도 빛나 얘는?
근데 언니 왜 머리가 안 빛나지? 언니는 몸만 빛난데.
언니, 우리 혹시 레이저로 감전된 거 아닐까?
아닐걸?
뭐야? 아, 로.
버그일 수도 있어. 아니면 핵을 누가 사용했나봐. Admin. 누구세요, 아줌마?
누구세요?
근데 이름도 안 보여.
맞아. 그러네? 언니, 그럼 사람들이 잘 보이게?
쉬쉬쉬.
사람들이 잘 보이게 하는 건가?
그럴걸?
아마도. 어, 그런데 왜 레이저가 더 빛나졌지?
야, 우리가 빛나서 그래. 한번 지나가 볼까? 어, 일단 맞네. 일단은 레이저는 맞아요.
어디지?
왼, 오, 왼, 왼.
와우.
여기였어요.
언니, 오랜만에 잼못타를 좀 봐. 잼못타 길 바뀐, 기, 길 바뀐 거 알죠?
업데이트했어. 어, 맞아요. 알아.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
아, 그러겠지 뭐.
야, 잼못타를 무시하면 안 돼.
맞아.
무시하면 죽다가, 아, 무시하면 다른 쪽으로 텔레포트 간다.
텔레포트가 뭐야, 언니? 헐.
음, 순간이동.
헐.
순간이동 알아?
어, 순간.
그게 똑같아.
헐.
텔레포트랑.
헐, 라디오. 순, 순간이동은 멀은 데 있다가 갑자기 홀랑 이렇게 가까운 데 사람들.
홀라디오, 홀라디오, 홀, 홀라디오, 홀라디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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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디오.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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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어딘가요? 여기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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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통이 안 보여, 거의.
어? 언니, 우리도 몸이 빛났으면 아무도 안 보일 텐데.
아야, 우리 투명인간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 우리가 투명인간이었으면 트롤도 할 수 있고 트롤도 물리칠 수 있고 너무 좋은데. 아,
오, 씨, 방금 누가 꺼졌는데.
그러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어휴, 씨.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요? 가면 안 돼요. 갔는데?
가면 안 돼.
근데 우리, 우리 가만히 있으자잉.
이거 한 대 맞으면 진짜 죽어.
근데 맞아요. 한잔 마시면 죽어.
맞을 것 같은데.
마실 것 같아.
여기서 시작. 여기서 시작. 여기서 시작. 준비 운동, 준비 운동. 이 댄스, 이 댄스.
이단 피.
근데 이상하게 저는 왜 머리가 왜 안 빛나지? 대머리여서 그런가? 슉슉슉슉슉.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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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투명인간 되는데?
뭐야? 투명인간 되는데요?
이건 다 투명인간이야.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그치?
아무것도 안 보여.
더 헷갈리지는데?
더 걸려야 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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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뭐야? 아, 투명, 투명인간 너무 좀 그런데?
야, 거기 안 보여.
안 보여. 거의 안 보여.
뭐지?
응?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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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야, 한 대 더 맞으면 진짜 죽어. 하늘나라 태초가, 태초.
너무, 너무, 이거 태초로 간다고! 근데 이거 너무 좀 그런데?
그쵸, 그쵸. 와우.
한참.
신기. 오, 오, 좀 보인대.
어디 보인다, 보인다.
이름은 보이네. 이름은 안 보이네.
우와, 어, 떨어졌대요.
오, 죽었다. 죽었다. 아, 간다. 오케이.
너무 투명인가 좀 그런데요?
그죠?
잘 안 보여. 맞아.
그니까. 거의 안 보여.
뭐 업데이트 됐는데? 웬일이지?
아니야, 이거 핵이야. 핵. 핵을 누가 썼어.
핵이 뭐야? 왜 핵을 쓴 거야?
핵을 누가 써가지고 이렇게 우리를 다 이렇게 다 만들어 보인 거야.
아, 그거 타고 싶다.
더 빠르게 가는 방법. 죽었다.
어? 피딱 탄다.
맞아, 귀도 꽉 차고 있어. 뚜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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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
언니 목이 보여.
그치? 목은 보이는데.
주연 같아.
와, 나 이렇게 투명인간인 건 처음이야.
그치? 당연히 처음이겠지. 어?
응.
허, 허.
허, 허, 허.
이렇게, 이렇게 두꺼우면서 워럭, 어, 헤어리 한 사람은 없겠지?
야, 없어.
워럭.
워럽으로 간 사람은 있지. 그건 워럽으로 갈 수밖에 없어. 어, 잠깐만, 우리 조용히 해야 돼.
맞아, 맞아. 피 꽉 찼다.
꽉 찼다.
꽉 찼다, 꽉 찼어.
혹시 이거 깬 사람은 댓글에 알려주세요. 그리고
못 깬 사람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저희는 깼습니다.
너 말고.
아니, 저희, 저희 여기 가까이 있잖아. 저희는 깼습니다. 그대 어린이들 빼고요.
어, 언니.
여기 레이저로 갈 때 아예 안 보이는데. 어디야? 여기네.
언니 알아, 길. 걱정 마. 우리 이거 깼어.
니 길 다 알아.
어? 원래대로 돌아갔다.
와, 너무 좋은데요?
아, 여기가 문제인데.
하얗단.
뭐야? 왜 금색으로 바꿔주는데?
또 핵 썼는데?
또 누가 핵 썼어?
핵 썼어.
너 또 핵 썼어.
에레이니.
난 내 원래 모습. 어, 혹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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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뭐야?
날아가! 날아가!
아씨, 조용히 해.
오, 너무 꿀잼인데요?
와, 꿀팁. 제작자.
제작자 잘했습니다.
언니, 언니 빨리!
가자.
웬일이야?
웬일이야? 우리 깨자.
깨자.
깨자, 깨자.
깨자, 깨자.
깨자.
어씨, 뭐야?
오씨, 깨, 깨자.
깼다.
와, 씨, 참 신기하네.
깨자. 깨자.
어, 에?
뭐야?
어?
뭐야?
에?
에라이.
에헤.
잠깐만요.
저 어떻게 간 거지?
들어가야 되는데.
어?
뭐야, 다 날라가.
<laughs>
조용!
아, 왜 그래? 너는 제 기억력이 사라졌니? 동지 자고 있잖아.
지금 난리 났어.
어?
쉬, 조용히 하라고. 아, 조용히 하래잖아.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결국은 아빠한테 야? 결국은 아빠한테 들켰다고 합니다. 그럼 안녕.